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일하네.
개나리, 진달래, 목련꽃, 봄꽃들이 줄지어 피어나는 아름다운 계절, 소망의 계절이죠. 사랑의 갈대상자에 오신 성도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온라인 예배 공동체로 모이는 각 처소마다에 하나님의 은혜로 큰 평강과 발전이 풍성할 줄로 믿습니다. 유튜브, 네이버 카페 밴드에서 갈대상자 교회를 검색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곳 줌은 예배와 회의를 위한 공간입니다. 유튜브를 통해 말씀을 나눠주시고 교회 등록과 공지 등은 카페와 밴드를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시간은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입니다. 정시 입장과 성실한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주일 예배는 일 부 오전 아홉 시, 이 부는 오후 네 시입니다. 오늘도 주영철 목사님의 설교 말씀으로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믿음으로 받을 하나님의 말씀 민수기 십사 장 십일 절로 십구 절까지의 말씀 중에 이제 후반부가 되는 중심이 될 어, 구절을 한 번 더 제가 봉독하고 어, 말씀을 이어가겠습니다. 십칠 절입니다. 이제 구하옵나니 이미 말씀하신 대로 주의 큰 권능을 나타내옵소서. 이르시기를 여호와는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가 많아 죄악과 허물을 사하시나 형벌 받을 자는 결단코 사하지 아니하시고 아버지의 죄악을 자식에게 갚아 삼, 사대까지 이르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구하옵나니 주의 인자의 광대하심을 따라 이 백성의 죄악을 사하시되 애굽에서부터 지금까지 백성을 사하신 것 같이 사하시옵소서. 아멘. 자, 오늘 모세의 인격, 신앙과 인격이라고 하는 주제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현실의 실생활에서 성도들이 가져야 할 모범적인 신앙은 과연 어떤 것인가, 또 그 인격의 신뢰는 어떤 모습으로 갖춰져야 하는가를 잘 말해주고 있다라고 봅니다. 이 본문의 상황은, 때는 모세를 필두로 해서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너고 각고의 어려움 속에서 가데스 바네아까지 왔습니다. 그리고 저기 먼 어, 지척에 있는 가나안 땅을 정탐했던 그때입니다.
각 지파에 한 사람씩 해서 열두 명의 정탐꾼들이 정탐을 하고 돌아왔고 또 자신이 살핀 대로 백성 앞에 보고하기를 열두 명 중 열 명은 그 땅 주민은 네피림의 후손으로 그들이 보기에 우리가 메뚜기 같다라고 그 땅을 악평했습니다. 반면에 열두 명 중에 두 명이었던 소수였던 여호수아와 갈렙 두 사람은 하나님이 주실 땅이므로 그들 가나안 백성들이 우리 밥이다 라고 말하면서 어, 그 땅을 정복하기를 종용했다는 거죠. 여기 열두 정탐꾼의 보고를 듣고 난 직후에 기록되기를 오늘 본문 바로 전절입니다. 십 절 말씀이 이렇게 기록이 돼요. 온 회중이 그들을 돌로 치려 하는데 그때의 여호와의 영광이 회막에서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나타나시니라. 이렇게 기록됩니다. 여러분, 거룩하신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났다는 건 이제 모든 악한 것들이 여호와의 영광, 그 의로움 때문에 모두 다 소멸될 것이라고 하는 절대절명의 순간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온 거예요. 여기서 나타나는 모세의 신앙, 그리고 그 신앙하는 인격, 그것을 오늘 우리가 좀 주목해보고 본받아서 하나님을 잘 섬기는 신앙과 인격으로 갖추어갔으면 좋겠다, 이 바람을 가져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모세의 영도력과 그 인간의 속에 나타나는 그의 신앙의 면면을 우리가 봄으로 통해서 그가 지닌 말하자면 인격 속에 갖춰져 있는 지정의라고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비록 완벽하지는 않지만 하나님 같지는 않을지라도 사람에게서는 비교적 모범적인 신앙인이기 때문에 그 모범적인 신앙인의 모습을 우리가 바르게 그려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은 누구나 부족합니다. 다 부족하잖아요. <clears throat> 성경 말씀에 신약성경 누가복음 십구 장 십팔 절에 이런 기록이 있어요. 어떤 관리가 물어 이르되 선한 선생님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이렇게 말합니다. 이렇게 질문하는 어떤 관원, 그러니까 이 사람은 정통 유대인으로서 스스로가 보기에도 남들이 그의 신앙하는 모습을 보기에도 참 부족하지 않다라고 자타가 인정할 만한 생활이었습니다. 많은 예수님께서 이 질문에 대답하기를 말씀하시지요. 십팔 장 이십이 절입니다. 누가복음에 예수께서 이 말씀을 들으시고 이르시되 네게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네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네가 보화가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이 한 사람의 이야기를 들어서 우리가 아는 것처럼 누구나 다 부족한 면이 있습니다. 다 부족해요. 어떤 누구는요, 명석한 두뇌는 가지고 있는데 무사람들의 부러움을, 그 명석한 두뇌 때문에 부러움을 잔뜩 한 몸에 받으면서도 따뜻한 정이라고는 담아둘 마음의 공간이 없어서 인간관계가 삭막하기 그지없는 차디찬 사람이 있는가 하면, 또 어떤 누구는요, 알기는 만물박사예요. 그러나 심약한 인간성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어떤 것 하나 아는 것만큼 똑부러지게 해내는 것이 없어서 무골호인이다 라는 말을 듣는 사람도 세상엔 제법 있습니다. 또 누구는요, 의지는 바위처럼 강하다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옹고집으로 뭉쳐져 가지고 남의 경험이나 어떤 따뜻한 방법까지도 다 내던지는 오만한 방자한 그런 인간의 모습도 이 왕왕 보여지는 사실이지요. 여러분, 여러분 이 모든 것들은요 다 잘 갖춰야 됩니다. 명석한 두뇌, 뭐 아는 바에 충실한 거, 의지가 강한 거. 여러분, 인간의 세 가지 심적 요소다 그러면 지정의라고 표현을 많이 하잖아요. 이 지정의를 고르게 갖춰야 여러분 정말 어, 복된 사람, 성실한 사람, 괜찮은 사람, 갖춰진 사람, 이렇게 평을 들을 수 있습니다. 이게 조화를 이뤄내지 못하면 그런 인간은 결국 불안정한 삶이고, 그 불안정한 삶은 결국은 불행할 수밖에 없는 삶으로 치닫게 된다는 거지요. 여러분, 그냥 인간에만 이런 것이 아니, 이런 것이 아닙니다. 복음을 안고 사는 믿음도 다르지 않습니다. 복음이 전인적 치유다, 뭐 이런 말들을 많이 행하게 하는 의미를 담고 있는데, 이 말의 뜻도 여러분 바로 이런 균형을 잘 이루는 사람이어야 된다라는 것을 말해주는 거예요. 이 치료를, 기질을 고치시는 주의 성령이 한다. 그래서 복음이란 전인적인 치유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죠. 그래서 성도는요, 갖춰져야 할 것이 몇 가지가 있는데, 모세의 삶을 들어서 이야기를 하고 그 삶을 지정의라고 하는 의미를 두고 한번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먼저는요, 지적인 사람이 되어야 돼요. 성도는, 믿음의 사람들은, 우리들은 말이죠. 다르게 표현을 하면요, 내용이 있는 삶을 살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성경에 분명히 사도 바울이 이런 기록을 해줘요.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될 때 비로소 그때래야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게 한다. 이렇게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것, 여러분, 믿음이 최고이긴 합니다. 믿음으로 구원받습니다. 그러나 그 믿음도 아는 것이 있어요. 뭘 믿는 것인지, 어떻게 믿어야 하는 것인지. 그래서 그 믿는 것과 아는 일이 하나가 될 때 바로 내용이 있는 신앙이어야 온전하다, 이런 말씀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호세아 사 장 육 절을 통해서 이렇게 탄식해요. 내 백성이 지식이 없어 망하는도다, 그러십니다. 고린도 교회 여러분 잘 아시지요? 고린도 어, 어, 전서 일 장 오 절에 보면 고린도 교회는 지식에 풍족한 교회였습니다. 그렇지만 초기 기독교는 영지주의와 같은 그노시스주의지요. 지식이, 지혜가 앞서 있는 그런 사람입니다. 이원론자들이에요. 영과 육을 분리시켜서 영은 선한 것이고 육은 악한 것이어서 제멋대로 그냥 살아도 상관없다 식의 그런 사고의 틀을 가지고 있는 것이 이 그노시스주의, 바로 기독교 이단이라고 말하면 초기 기독교의 영지주의라는 말입니다. 이런 영지주의와 같은 지식을 앞세운 이단들이 횡행했던 시절이었지만 여러분, 교회가 지식에 풍족한 교회. 자요. 그러니까 우리의 믿음은 이 지식까지도 주님 안에서 새로워진 새 사람의 지식이어야 된다. 이 골로새서 삼 장 십 절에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더 나아가서는요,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세상에 충만하기를 우리가 사모해야 됩니다. 이사야 십일 장 구 절에서 이런 말씀들을 우리에게 증거해 주고 있어요. 여러분, 지식은 뭘까요? 지식의 원조는 하나님이십니다. 믿으시길 바랍니다. 사무엘의 어머니였던 한나라고 하는 여인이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고백한 말이 사무엘상 이 장 삼 절에 기록됩니다. 심히 교만한 말을 다시 하지 말 것이며 오만한 말을 너희의 입에서 내지 말지어다. 여호와의, 여호와는 지식의 하나님이시라 행동을 달아 보시느니라. 아멘. 여러분, 안다라는 게 뭘 알아야 되는 걸까요? 상당히 중요한 주제입니다. 하나님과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서 우리는 믿는 사람이라면, 성도라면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렇게 말씀을 통해서 다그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는 기억해내야 됩니다. 구원과 영생의 지식을 견고히 가져야 우리는 우리의 삶에서 이 믿음이 흔들리지 않는다는 걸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 없이는 절대 구원이 없음을 우리는 확신하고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이게 없으면요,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인인데 골빈 그리스도인이에요.
깡통 그리스도인이에요. 골 비었다, 깡통이다 이런 말을 듣지 않도록 우리는 명확히 아는 아주 박식한 천국의 제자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자, 두 번째는요, 그 지정의 가운데서 정입니다. 풀이를 한다면 행동하는 삶의 신앙이에요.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말하자면 복된 복을 우리가 받고 누리고 있다면 그런 사람으로서 우리가 열렬한 가슴으로 사랑해야 되지 않겠어요? 아가서 이 장 오 절에 솔로몬은 그렇게 기록합니다. 사랑함으로 내가 병이 낫다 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을 받았고 예수님께 그렇게 받은 사랑을 가지고 누리고 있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예수님 때문에 병이 낫다. 그렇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오 절에서 실패한 베드로에게 찾아오신 예수님이 물으셨던 첫 마디가 뭔지 아십니까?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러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이 베드로에게 하신 말씀을 우리가 지금 듣는다고 생각을 하고 한번 다시 한번 새겨보기를 바랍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예수님이 그렇게 우리에게 질문하십니다. 그러니까 내가 너에게 생명을 버려서 생명을 주었고, 그래서 네가 내가 부활한 것처럼 너도 다시 사는 그 인생이 되었다면, 그러면 이제 넌 나를 사랑해야 되지 않겠느냐? 라는 거예요. 산 생명으로서 내가 너를 낳았으니, 내가 너를 살렸으니, 내가 너를 재창조했으니 너는 나를 사랑하고 살아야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말씀하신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아가서 팔 장 육 절에서 말하는 것처럼 사랑은요, 죽음처럼 강한 일어설 용기의 첫발이 되는 겁니다. 사랑받았으니. 그러니 나는 나는 구주 예수님을 사랑한다. 여러분, 사랑하지 못해서, 온전하게 사랑하지 못해서 주님의 입에서 토해버릴 위기에 처해졌던 교회가 어떤 교회입니까? 라오디게아 교회. 그러니까 요한계시록 기록, 기록된 일곱 교회 중에 미지근하다라고 표현되어지는 교회입니다. 사랑하는 것도 아니고 안 사랑하는 것도 아니에요. 기왕 사랑할 것 같으면 열렬한 마음으로 뜨끈뜨끈한 사랑으로 사랑해야지요. 사랑받아서 구원받은 자, 산 자 되었다면 산 자답게, 사랑받은 자답게 사랑하며 살면 얼마나 좋겠느냐 이 말입니다.
우리가 여러분, 아니 내가 이렇게 미지근한 라디, 라오디게아 교회처럼 입에서 토해버리는 그런 운명이 될까 좀 두렵습니다. 우리는 어떤가요? 돈에 대한 애착이 얼마나 강한지, 자식에 대한 애정이 얼마나 강한지, 이 집착의 수준이에요. 명예에 대해서도 우리는 그만큼이나 집착하지요. 그렇게 집착하고 그렇게 애착을 갖고 그렇게 매달리면서 정작 죽게 된 생명을 구출해 주신, 살려주신 주님께는 어찌도 그다지 냉랭한지, 어찌도 그렇게 무감각한지, 어찌도 그렇게 무관심한지 참 모를 일이다, 이런 마음이 듭니다. 병든 징조가 아니겠습니까? 악하고 타락했다라고 하는 증거가 아니겠습니까? 더 나아가서 설명해 본다면요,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구 절에 이런 기록이 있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만큼 모든 사람이 내 몸처럼 사랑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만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내게 주어진 이웃, 내가 함께 공유하며 생을 살아가는 사람들마저도 모두 다 누구처럼요? 내 몸처럼 사랑하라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우리 주님의 사랑의 범위가, 범주가 그래요. 요한일서 사 장 이십 절에도 기록한 말씀은 보이는 사람을 사랑치 않으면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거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랑해야 그리스도인이에요. 사랑해야 하나님 자녀예요. 사랑해야 사랑받는 자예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요, 지정의 중에 셋째는 의에 해당하는 강한 의지예요. 확실하고도 분명한 명분의 신앙을 일컬어서 말하는 겁니다. 잠언 사 장 이십칠 절엔 좌로나 우로 치우치지 말라라고 당부하고 계시지요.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삼 절에는 끝까지 견디는 자가 구원을 얻는다고 격려하시지요. 히브리서 십이 장 십이 절에는 피곤한 손과 연약한 무릎을 일으켜 세우라고 재촉하시는 말씀도 있습니다. 히브리 십 장 삼십팔 절도 뒤로 물러가면 기뻐하시지 않는다라고 그 마음을 진정하고 진, 예, 토, 토해놓고 계시는 겁니다. 우리는 뒤로 물러가 멸망될 사람이 아니고 히브리 십삼 장, 아니 십 장 삼십구 절처럼 영혼을 구원할 믿음을 가진 아주 거룩한 신분이다 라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하고 살아야 됩니다. 그 마음으로 우리가 강한 의지를 다잡아야 된다, 이런 말씀이에요. 우리 앞에 달려갔던 아주 모범적인 사람이 있잖아요. 사도 바울처럼 푯대를 굳게 정하고 앞으로만 앞으로만 그렇게 달려가면 저와 여러분들도 사도 바울과 같은 또 다른 이름들이 하나님 앞에 이르게 될 줄 믿습니다. 본문의 이야기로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우리 신앙하는 삶의 좋은 샘플이, 좋은 모습이 그냥 모범적인 답안이 여기에 있습니다. 지정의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지에 해당하는 모세의 삶 가운데로 보면 세계 최강의 애굽 왕자 교육을 사십 년간이나 받고 누리고 그렇게 이수했던 지성인이 바로 모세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정적인 사람이지요. 온유함이 당대의 으뜸이어서 어떤 급박한 일이 생길 때마다 하나님 앞에 엎드릴 줄 알았고 흐느껴 울 줄 알았던 정 많고 사랑 많았던 사람이 모세였습니다. 또한 의에서는 어떻습니까? 열 번이나 반역한 대적자들에게 거칠게 저들이 대항해 올 때도 하나, 하나도 개의치 않는다라고 하는 것처럼 그의 삶은 늘 하나님 앞에는 엎드려 울고 대적자들에게 늘 품어주는 마음처럼 기어이 삼백만 대군을 가나안 문턱까지 인도해냈던 그 늠름하고도 원숙한 신앙이고 그 원숙한 신앙을 나타내는 인격, 그것을 우리가 그려볼 수 있는 것입니다. 모쪼록 이러한 모세의 삶이 우리의 삶 가운데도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세상에 능욕당하지 아니하고 세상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엎드릴 줄 알고 세상을 온전히 구원해내는 선교적인 삶이 모세처럼 우리의 삶에도 이루어짐을 통해 하나님 나라의 또 다른 모범이 되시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모세의 삶의 그 신앙과 또 인격의 모습을 살펴보며 흔히 인격을 말하는 지정의라고 하는 의미를 두고 상고해 보았나이다. 우리 하나님, 이 시절이 얼마나 혼탁한지, 얼마나 혼란한지, 얼마나 우리에게 어지러움을 가져다 주는지, 어떤 마음이어야 하고 어떤 결단을 행해야 하고 어떻게 우리가 행동해야 되는지를 참으로 아버지 가늠하기 어려운 시절로 치닫고 있습니다. 이러한 때에 모범이 될 만한 귀한 의미들을 모세를 통하여서 오늘날 우리에게 비춰주시니 감사합니다. 새 힘을 얻게 하시고 기억나게 하시고 우리의 삶도 모세의 삶같이 선교적인 삶이요 여호와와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의 하나가 된 삶으로 온전하여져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세상을 사랑하며 그렇게 우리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내는 신실한 성도들이 바로 우리가 되어질 수 있도록 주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행할 때마다 우리 하나님 함께 거룩히 동행하여 주시고 또한 우리 홀로 두지 아니하시며 우리를 강하게 하시고 지혜롭게 하시고 넉넉히 세상을 이기게 할 줄 믿습니다. 이루시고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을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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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 인도하시고 내주하시며 역사 위로 교통하심의 모든 은혜와 은사가 머리 숙여 예배하는 각 심령과 저들이 거하는 각 처와 저들이 섬기는 교회와 또한 선교지와 선교사님들 머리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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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예배 잘 마쳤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샬롬.
그가 널 구원하시리. 그가 널 이끄시리라. 그가 널 사용하시리. 그가 너를 인도하시리. 너의 삶의 참 주인.